여기 잘츠부르크가 한눈에 보여. 여러분, 없어졌어요. 짠! 뭐야? 가는 날이 장날. 지금 언니의 물결 고데기를 빌려서 해보고 있는데요. 이게 맞나? 이거 프라하 에이치앤엠에서 만 얼마에 샀어요. 대박이죠? 아, 전 고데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인슈페너를 시켜봤고요. 완전 쪼끼. 그리고 이거는 멜란주 해서 이렇게 얹어 먹는 거예요. 단면 보여드려? <laughs> 보이시나요? 치즈 미쳤다. 맛있다.
음, 맛있다.
살구잼 미쳤다.
와, 이거 빵 엄청 쫀득쫀득하다.
너무 맛있잖아.
음, 대박이지. 과육 이십팔. 살구잼 진짜 맛있어.
음,
냠냠. 이거 너 올려 먹을까?
응.
와, 짱 커. 오이도 넣고 다 넣겨. 음, 햄 맛있다, 햄 맛있다. 음, 맛있어.
평화로워. 여기가 사운드 오브 뮤직 장소가 됐던 미라벨 정원이에요.
Me, a name I call myself.
여기 리포터 발견. 티알티. 여기가 그 거리는 아니겠지? 아닌가?
맞는 것 같기도 해.
너무 예쁜데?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맞는가?
<laughs> 우와.
우와.
아니, 오늘 여기 주말이라서 뭐가 엄청 많아요. 알고 보니 삼 일만 하는 축제 중이었어요. 뭐야?
디제잉과 교향악의 만남.
진짜 디제잉과 교향악의 만남. 아니, 여러분, 걷고 있었는데 여기 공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좀 신기해요.
치어리딩이랑 교향악단이랑 디제잉이랑 같이 있어요. 뮤직 아니면 뭔데?
안 쳤어.
이게 만 육천 원?
아페롤 후기. 양맛 나는 오렌지 술맛.
뭐지?
Not my style.
아페롤 스프리츠예요.
저희 스타일은 아닌 걸로. 주문 받아주세요.
손 들어야 되나?
정리하고 올 것 같아, 돈 정리.
어.
Hello, I want beer. This one? Please, one. One.
맥주 득템 완료.
South Korea.
South Korea.
You come from Korea?
Korea, right?
South Korea.
South Korea.
How old are you? I'm sorry.
Um, twenty.
twenty?
Yeah, twenty-eight.
twenty-eight?
Yeah. <laughs> Ah, twenty-six.
twenty-eight.
twenty-seven. 피스타치오 망고 요거트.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꾸덕하면 거기가 더 꾸덕한데?
그러게, 여긴 안 꾸덕하다. 더 부드러워.
응.
망고. 망고도 부드러워.
아이스크림 같아?
응.
난 거기에 한 표.
나도.
거기 진짜 지구 일 등.
지구 일 등.
요거트.
이것도 맛있다.
예쁘다.
응. 원래 가려던 슈니첼 식당이 갑자기 오늘 휴무라고 해가지고 그 앞에 있는 식당에 갑니다. 이런 야외 테이블에 앉았어요.
네,
이거 그냥 각자 잘라 먹자.
얍.
굴라시.
굴라쉬 슈니첼.
이게 슈니첼, 송아지 슈니첼.
송아지 슈니첼 드디어 먹어요. 어제 치킨으로 잘못 시켜가지고. 아, 음.
나는 근데 어제 치킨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너무 돈까스 같다.
응. 응.
이건 무슨 맛이지?
먹어본 맛인데?
고기.
장조림 스튜.
음!
뭐야?
미트, 미트볼 토마토 뭐시기.
미트볼 파스타.
스튜.
쫀득쫀득해.
쫀득쫀득 아이스크림. 어?
감자?
빵인 줄 알았는데?
모르겠어, 뭔지.
아시는 분. <laughs>
<laughs> 아시는 분 댓글 좀요.
댓글 좀요. 저희는 저녁 먹고 들어와서 쉬는 시간. <laughs> 이거 먹으면서 넷플릭스 보고 좀 쉴게요. 스토베네 라는 곳에 왔어요. 더워? Hello. 밖에 앉을까? 여기 맥주가 다 마실 때까지 이렇게 기포가 올라온대요. 청량감 맥스. 살라미 피자랑 salmon 어쩌고 파스타 시켰어요. 크림이 아닌가? 크림이랑 오일이랑 섞인 건가 봐.
그런가 봐.
<gasps> 나 오일 파스타 좋아하는데.
나도.
원래는 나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가 일 등이었거든?
음. 음. 겁나 짜.
아. 음, 음.
레몬과 소금 파스타. 그리고 어, 연어가 맛있다.
간 조절 실패하셨어요. 연어구이. 음, 음, 연어 맛있다.
연어가 맛있어.
같이 먹어야겠다.
연어 맛있어서 봐준다.
피자. 오, 뜨거워.
오일 제일 좋아한다고?
음, 원래 토마토를 제일 좋아했었는데 바뀌었어. 엄청 얇아, 도우가. 이건 맛있다. 음, 피자 맛있지?
음. 응. 피자 맛있다.
음, 피자 맛집이에요. 우리가 와서 피자 처음 먹음. <laughs> 무조건 같이 먹어야 되는 파스타다.
무조건.
음.
저녁엔 스테이크.
스테이크 좋아. 스테이크랑,
샐러드 같은 거?
음. 걸어다니다가 더위에 지친 사람들의 음료수입니다.
그림 사러 왔어요. 왔어요.
Put a three caves and this is closed.
아하. 어, 오케이.
So this ten. So thank you. Bye. Take care.
보이지만 그림 샀어요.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고. 어? 귀여운 거 발견.
자, 여기 있죠? 바코드 보이죠?
여기 view 미쳤어요. 호엔 잘츠부르크 성에 올라왔고요. 저희 투어를 신청 안 했는데 한국인들이랑 겹쳤어요. <laughs> 호엔 잘츠부르크 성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촤. 선글라스를 벗을 수가 없어요. 너무 눈부셔가지고. 여기 잘츠부르크가 한눈에 보여.
Are they going to show it if it's not visible on here?
사운드 오브 뮤직 촬영지로서 지금부터 모든 말을 음악으로 하겠습니다. 알겠나요? 낭만 낭만 낭만. 여기는 어제 온 곳이지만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또 왔어요. 오늘의 저녁. 어, 없다. 고기, 버섯, 소스 해주고요. 와, 이거 쉽지 않네. 기름이 하나도 안 나와. 일단 해보지 뭐. 냄새. It's good. Oh my god. 오늘의 만찬.
와.
고기 부위를 잘못 써서 좀 질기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맛있지?
이거 맛있다.
불닭은 네 가지 치즈.
하나도 안 느끼하고 맛있어요.
맞아요. 음. 맛있어?
음, It's good.
It's good.
오.
어. 안 되는데?
음.
찹.
음.
음.
맛있어?
아, 더 시원했으면 맛있었겠다. 맛있어! 우와, 방금 고기 짱 맛있는데? 저희는 오늘 잘츠부르크 마지막 날이고요. 내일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넘어갑니다.
비엔나.
아울렛 쇼핑 갈 거예요, 내일. 아울렛 day. Bye.
안녕.
오렌지 착즙 주스.
우와, 오렌지 갈아져.
비엔나로 넘어가요.
물 맞다.
아주 야무지게 가방을 자물쇠로 잠가놓고요. 무사히 비엔나에 도착을 했고요. 일단 숙소에 짐을 들여놓습니다. 프라이스 호텔. 귀여운 오스트리아 숙소입니다. 아주 깔끔해요. 오, 여기도 거울이 있고, 여기도 거울이 있고, 화장실. 오, 핫핑크 세면대야. 쇼핑 day.
비엔나로 쇼핑하러 갑니다.
Let's go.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기 사운드 오브 뮤직 아닌데. 저희는 아울렛 가는 셔틀버스를 타러 가기 전에 점심을 먹어야 하는데 중식당을 가기로 했습니다. 맨날 양식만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애들 치고는 어제 불닭볶음면을 먹긴 했어요. <laughs> 네, 리뷰가 너무너무 좋은 중식당이 있어서 거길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 트램을 좀 잘 못하는 편이다.
그니까 맨날 탈 때마다 실패.
계속 이상하네.
그래, 이 자식들이
별로구만.
돌아봐.
아, 아까 구글맵에 써있었어. 경로 뭐 정류장 변경.
아, 정류장 있죠?
그게 여긴가 보다. 그럼 얻지 않아요. <laughs> 그렇게만 써두면 얻지 않아요. 십 분만 걸어가면 되니까요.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 사람들도 아울렛 가나 봐.
그런가 봐. 찬스 갑니다.
라멘.
여기래. 근데 이게 이 가게가 맞아? 이거 스무디 가게잖아.
그러네.
여러분, 없어졌어요. 다른 데 가야 돼. 헐. 여러분, 없어진 게 아니었어요.
헐, 완전 좋아.
마라 우육면을 시켰고요. Rice noodle로 바꿨습니다. 맛있어요. 여기 꼬바로우가 엄청 유명하대요. 마늘 향이 많이 나. 와, 엄청 뜨겁다. 고기도 엄청 부드럽다. 셔틀버스 타고 아울렛 갑니다. 여기서 십 퍼센트 쿠폰을 받아가지고 Let's go! 폭풍 쇼핑을 하고 올게요. 빠빠이.
짜란.
저희 쇼핑했어요.
짜란.
Unboxing을 해보겠습니다.
아.
언니는 목걸이.
음, 깔끔.
짠.
이거 얼마게요?
뜨다.
팔십칠 유로인데 거기서 이십 퍼센트 더 할인받았어. 그럼 얼마게?
얼마야?
너가 계산해.
여기 밑에서 적어드릴게요. 짠! 저도 목걸이를 샀는데요.
왜 이렇게 더 음,
언니 팔찌 샀는데 이거 너무 예뻐요.
팔찌.
아까 귀걸이랑 세트로 이런 크리스탈 목걸이를 샀습니다. 들리세요? <laughs> 네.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짠! 완전 여리여리하고 팔이 하얘 보이는 저희가 여섯 시간 동안 아울렛을 돌아다닌 거거든요? 그럼 저희는 이렇게 돌아다닐 줄 몰랐어요.
맞아요.
시간이 남을 줄 알았고 심지어 실제로 처음에 들어갔을 때 너무 살 게 없어서 우리 시간 남겠는데?
응.
저녁 여덟 시까지 뭐 하지? 이랬는데 눈 떠보니까 일곱 시가 된 거예요.
맞아. 이거 너 거야.
정말로?
응.
이것도 산 거.
응.
아까랑 다른 낫이에요. 짠! 헉, 언니!
완전 반짝반짝.
예쁘다. 아울렛 안녕.
재밌었다.
짠!
뭐? 잘 어울려.
응,
이팔.
응. 오공구구삼오 삼이공육삼 몽클레어 바람막이입니다.
삼이공육삼.
여러분 대박이에요. 이런 바람막이를 샀는데요. 여기에 착샷을 보여드릴게요. 짠! 근데 이게 찾아보니까 한 백팔십만 원 정도 하는데 저는 tax refund 받고 뭐 하고 해서 팔십만 원에 샀어요.
진짜.
그리고 저는 동생도 있고 엄마도 있잖아요.
나도.
다 저는 여동생이랑 엄마랑 다 체형이 비슷해서 옷을 공유하거든요. 셋이 같이 입을 수 있어요. 아주 좋죠.
진짜.
야경 보러 갈게요. 안녕. 알베르티나 미술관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여기가 야경 맛집, 노을 맛집이라고 해서 올라왔어요. 여기가 오페라 극장.
안녕하세요. 오 일차? 육 일차.
오 일차 아니야?
오 일차. 벌써 오 일이에요.
음...
저희 근데 좀 피곤해 보이죠?
에.
진짜 감성 있어요. 저기서 바이올린 켜주고 있어.
손이 없어.
아홉 시 십팔 분이에요.
근데 아직도 해가 다 안 졌어요.
맞아요. 완전 신기해.
으아, 벌레. 짠! 예쁘죠? 내려와서 바로 일 층에 있는 핫도그를 먹습니다.
Please hot dog world.
Wow.
You come from?
Korea.
Korea. Vienna is good?
Good.
Really?
Very good.
Good holiday.
Bye bye. 짠.
음, 육즙이 good이에요.
음. 음.
자세히 보시면 음, 이 촉촉한 거 보이세요?
음.
우와, 대박이죠? 육즙 대박이지?
음. 음.
짜고 촉촉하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으면서 먹자. 응. 아, 뜨거.
뜨거운 불량해요?
음. 오리지널 핫도그 케첩 이렇게 시켰고 머스타드는 영 점 오 유로 추가된대요.
음. 그래서 안 넣었어요.
음.
그래도 맛있어요.
머스타드 넣었으면 겁나 짰을 듯.
음. 우와! 걸어서 의회 의사당까지 왔는데요. 이 동상은 아테네 지혜의 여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들 지혜로운 사람이 되세요. 저 건물이 시청 건물이거든요. 시청 앞에 이렇게 행사가 열렸습니다. 와우. 여기 이렇게 누워서 보는 중.
오늘은 오스트리아 마지막 날입니다.
음.
오스트리아 구경하고 비행기 타고 베니스로 갑니다. 어?
쇤부른 궁에 왔습니다.
쇤부른궁 투어를 마치고 여기에 있는 카페에 왔는데요. 여러분, 쇤부른궁 완전 추천! 왔다요, 왔다. 쇤부른궁에 있는 카페에서 샌드위치 먹습니다. 와. 짜라란.
뭐야? 벨베데레 궁전에 왔는데요. 우리가 이런 view를 잘츠에서 그 미라벨 정원이 너무 예뻤어서 감흥이 없는 것 같아.
맞아. 어, 이상한 거 있어.
<laughs> 뭐지? 쇤부른 궁 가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거기가 훨씬 훨씬 예쁘고 여기 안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여기 안에 있는 미술품이 저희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들어가진 않기로 했고요.
맞아요.
정원에서만 사진 한 방을 찍고 갑시다.
그래요.
안녕. 저기 뒤에 보이는 건 예쁘죠? 이 뒤편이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서 안 예뻤던 거였어요. 가는 날이 장날, 가는 날이 공산날. 더위에 지친 애들은 또 스타벅스에 오다.
스타벅스. 여덟 시 이십오 분에.
너무 더워요.
진짜 더워요.
여기네?
오! 스테판 대성당에 왔어요. 저희의 비엔나 마지막 행선지.
와,
와, 뭐야.
오길 잘했다.
엄청 멋있다. 아, 원래 안 올려 있거든요. 근데 마지막으로 그냥 걸어서 십 분이니까 와보자 해서 온 건데. 아!
음, 시간이 없어.
아. 저희 이제 비엔나 숙소에서 공항을 가는데 여기 <laughs> 숙소까지 올 때 탔던 우버 기사님이랑 다시 만나요. Hi. 어? 곧 도착인데?
어, 어.
저희 이제 공항으로 가서 이탈리로 갑니다. 베니스로 갑니다. 저기 있어. <laughs> 왜 말 안 했니? <laughs> 다시 그 택시에 공항으로 갑시다. 지연이 베니스로 출발.